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 사람이 기브아에 와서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광야 앞 하길라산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매 사울이 일어나 십광야에서 다윗을 찾으려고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 명과 함께 십광야로 내려가서 사울이 광야 앞 하길라산 길가에 진치니라. 다윗이 광야에 있더니 사울이 자기를 따라 광야로 들어옴을 알고 이에 다윗이 정탐꾼을 보내어 사울이 과연 이른 줄 알고 다윗이 일어나 사울이 진친 곳에 이르러 사울과 넬의 아들 군사령관 아브넬이 머무는 곳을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웠고 백성은 그를 둘러 진쳤더라. 이에 다윗이 헷사람 아히멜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에게 물어 이르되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이르겠느냐 하니 아비새가 이르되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혀 있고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 누웠는지라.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하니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이에 다윗이 건너편으로 가서 멀리 산꼭대기에 서니 거리가 멀더라. 다윗이 백성과 넬의 아들 아브넬을 대하여 외쳐 이르되 아브넬아 너는 대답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아브넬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을 부르는 너는 누구냐 하더라. 다윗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 가운데 너 같은 자가 누구냐. 그러한데 네가 어찌하여 내 주 왕을 보호하지 아니하느냐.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 내 주 왕을 죽이려고 들어갔었느니라. 네가 행한 일이 옳지 못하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너희 주를 보호하지 아니하였으니 너희는 마땅히 죽을 자이니라. 이제 왕의 창과 왕의 머리 곁에 있던 물병이 어디 있나 보라 하니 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알아듣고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음성이냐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내 음성이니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주는 어찌하여 주의 종을 쫓으시나이까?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손에 무슨 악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이제 종의 말을 들으소서. 만일 왕을 충동시켜 나를 해하려 하는 이가 여호와시면 여호와께서는 제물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마는 만일 사람들이면 그들이 여호와 앞에 저주를 받으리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너는 가서 다른 신들을 섬기라 하고 오늘 나를 쫓아내어 여호와의 기업에 참여하지 못하게 함이니이다. 그런데 청하건대, 그런즉 청하건대 여호와 앞에서 먼저 이곳에서 이제 나의 피가 땅에 흐르지 말게 하옵소서. 이는 산에서 메추라기를 사냥하는 자와 같이 이스라엘 왕이 한 벼룩을 수색하러 나오셨음이니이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네가 오늘 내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지 헤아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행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하는지라. 다윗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은 창을 보소서. 한 소년을 보내어 가져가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넘기셨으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오늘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하니라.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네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하니라. 다윗은 자기 길로 가고 사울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사무엘상 이십육 장입니다. 이십오 장에서 마온 평야에 사는 나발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아비가일의 권면을 받아들여 그를 죽이지 않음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범하지 않았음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십육 장에서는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않음으로써 또 한 번 하나님의 뜻을 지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십사람들의 밀고로 사울이 다윗을 쫓습니다. 사 절에서 십이 절 다윗이 자윗의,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에도 불구하고 사울을 죽이지 않는 모습입니다. 셋째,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이에 따라 사울이 다윗에게 잘못을 사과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상과 같은 내용 이십사 장과 많은 유사점을 갖고 있습니다. 다윗이 십사람들의 밀고에 따라 사울에 의해 추격을 당하지만 오히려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살려준 사실이 이십사 장과 매우 유사합니다. 차이는 다윗이 사울에 의해 쫓기던 지역과 다윗이 사울에 대해서 취한 태도 및 상황은 현저하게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본장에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추격한 사실을 보도함으로써 그의 사악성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반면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죽이지 아니한 다윗의 탁월한 신앙적 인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동일한 잘못을 되풀이하는 것만도 한 인물의 사악성을 단적으로 증명해주는 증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의 사울은 그 경우와 다릅니다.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음에도 자신을 죽이지 않고 살려준 다윗을 죽이려고 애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번에도 그러한 사울을 죽일 수 있었으나 사 절에서 십이 절까지 보면 또다시 그를 살려줍니다. 그런 점에서 다윗과 사울은 크게 대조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날카로운 대조를 통해서 사울이라는 인물의 쇠망과 다윗이라는 인물의 흥왕을 강력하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칠 절에서 십 절 보면 우리는 악인의 사악한 발버둥은 자신의 멸망만을 재촉할 뿐임을 깨닫게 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보면 세상적 시각에서 어리석어 보이는 듯한 성도의 순전한 행위는 하나님 편에서 지혜로운 그 자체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악으로 악을 대항하는 것 아닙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로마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성도가 거둘 수 있는 위대한 신앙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사울을 계속해서 다윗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다윗 일행이 하길라산에 숨어 있을 때 십 사람들이 그 거처를 사울에게 밀고합니다. 이 절 그리하여 다윗에 대한 사울의 추격이 시작되고 삼 절 다윗이 그 사실을 눈치채는 장면입니다. 이십삼 장 십구 절 이십사 장 일 절에는 십 사람들이 다윗의 은신처를 사울에게 밀고하는 것은 근본이 세 번째입니다. 처음에는 사울로부터 치명적인 보복을 받게 될 것을 염려해서 사울에게 다윗의 은신처를 알려주었음이 분명하지만 근본의 경우는 화를 피하기 위한 목적보다는 상급을 얻으려는 목적 때문에 밀고 행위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이런 행위는 하나님의 뜻에 너무나도 무지한 결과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을 믿고 있는 터였습니다. 이십삼 장 십칠 절, 이십사 장 이십 절에는 사울조차도 그 사실을 알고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십사람들은 사울의 왕권이 영원히 지속될 것으로 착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피상적으로 생각한다면 십사람들의 판단은 현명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피상적인 사물의 접근으로는 본질의 파악이 불가능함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대리자인 다윗을 업신여겨 대적한 최후가 어떠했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렇지 못했던 것은 그들의 가치관이 지나치리만큼 세속적이었던 것 때문입니다. 아무튼 이십육 장에서는 사울이 다윗에 대한 추격을 계속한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그때와 지금 사이에 어느 정도의 시간적 공백이 있었음은 분명하지만 다윗과 사울의 관계에 새로운 문제점이 발생할 만큼의 세월이 흐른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사울은 다윗의 선행과 그에 대한 언약을 망각했습니다. 그를 죽이려 나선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마도 사울의 이 같은 비열한 모습을 생생하게 말함으로써 그가 더 이상 하나님의 신정왕국의 왕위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 고린도전서 삼 장 십구 절과 에서 세상의 지혜는 일시적으로 성공의 통로인 듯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멸망으로 이끄는 첩경이다. 둘째, 요한복음 삼 장 삼 절과 팔 절에 보면 성령의 역사에 따른 회개가 아니고서는 자신의 악행을 그치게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사울에 대한 하나, 다윗의 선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사울이 십사람들의 밀고에 따라서 다윗에 대한 추격을 재개했음을 언급한 앞단락에 이어 다윗이 또다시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사울을 죽이지 않고 살려주는 장면입니다. 사, 오 절에는 다윗이 사울을 추격 사실을 확인하는 장면이고 육 절에서 십이 절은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충직성을 증명할 증거품만을 가지고 가는 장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사 장에서처럼 여기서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아니한 것은 결코 정치적인 목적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이십이 장 이 절, 십팔 절, 십구 절은 사울의 포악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까닭없이 다윗을 죽이려는 시도를 수없이 되풀이했다는 점에서 기회에 따라 다윗이 사울을 죽인다고 해도 수습할 가능할 만큼의 문제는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아니한 까닭은 신앙적 가치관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하나님의 대리자로 선택된 사람의 처분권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라고 하는 것이 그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선한 행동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반드시 우리는 여기서 주목해 봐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그것은 곧 사울로부터 하나님께서 떠나신 사실의 객관적인 가시화입니다. 이십삼 장 이십팔 절, 사울의 군대는 막강한 블레셋의 군대를 번번이 격파했던 정예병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 군대를 지휘하는 아비새 또한 출중한 인물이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런데도 단 한 사람 다윗 일행을 접근하는 것을 적발하지 못했습니다. 일상적인 일로 넘겨서는 우리는 이 사실을 지켜보면서 안 되는 것입니다.
그들의 군사들의 감각을 하나님께서 둔하게 만드신 겁니다. 이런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저버린 자의 비참한 실상입니다. 이상과 같이 다윗과 사울에 대한 두 가지 사실을 대조함으로써 두 사람의 미래가 각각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강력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다윗에 대한 사울의 사과입니다. 다윗이 사울의 악을 선으로 갚자 사울이 다시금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다윗에게 사과하는 장면입니다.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다윗이 아브넬을 사울로 하여금 그 자신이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위기에 처해 있었음을 절감케 합니다. 둘째, 십칠 절에서 이십 절은 다윗이 잠에서 깬 사울에게 자신의 결백을 항변하고 있습니다. 셋째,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은 사울이 자신에게 자신의 잘못을 사과하고 있습니다. 아브넬은 군대 장관으로서 사울의 경호를 총체적으로 책임져야 할 사람이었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따라서 잠자던 자신의 왕에게 다윗 일행이 접근한 데 대해서는 그는 마땅히 책임을 져야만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원수인 블레셋 사람이 접근했다고 하면 사울의 목숨은 달아났을 것이고 이스라엘 전체는 위기에 빠졌을 겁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의 아브넬에 대한 다윗의 책망은 매우 필연적이고 적절한 것이었습니다. 아브넬을 책망함으로써 사울에 대해서 자신이 어떤 식으로 대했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 절, 잠에서 깬 사울에 대해 항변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면 애처롭기까지 할 수 있습니다. 사울에 의해서 쫓기기는 했지만 계속해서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사울을 살려주고 그리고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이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윗의 시도가 접근된 후 사울의 반응은 일시적이지만 감정적 차원에서 다윗의 말에 설득되어 회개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단락의 주요한 점은 다윗의 선행으로 말미암아 사울이 자신의 잘못을 뉘우쳤다는 것입니다. 근본적인 것은 사울이 매우 균형 잡히지 못한 인격의 소유자이기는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 믿음의 사람의 행위는 상대를 일시적으로라도 감동시킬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행위를 거침없이 우리는 계속해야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